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로블이랑 마크랑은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틀린 점이 많은 게임이죠. 로블에서도 마크처럼 만든 게임이 많았는데 처음에는 인기가 많다가 거의 다 망했습니다. 이번에 나온 마크는 뭔가 좀 틀리다고 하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해도 천 명이 안 되는 게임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현재는 육천 명이 넘게 하고 있고 점점 떡상각이 보이는데 과연 어떻게 만들었길래 사람들이 몰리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들어와서 보니까는 일단 캐릭부터 만드는데 스킨, 어 뭐야, 캐릭터가 어 상당 어, 애니메이션도 만들, 뭐야, 오 만들어진 캐릭터들이 아 있구나. 곤도 있고 조로 있고 원피스 있고 오 드래곤볼 있고 나루토가 있고 이거는 뭐야, 아 멋져요라고, 뭐야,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시커먼색? 아 이건 어몽어스다. 일단 아무거나 선택을 하고, 아 뭐야, 아 스킨은 구매를 하는 거구나. 에라이씨 기본에서 선택을 할 수 있구나. 에 어쩐지 그냥 저거를 준다 하니까 뭔가 이상했다잉. Let's go. 진짜로 마크 같은 느낌이 딱 나긴 나는구나. 이거 바로 낙댐 있나? 어? 어 낙댐이 없네? 야 이거 근데 너무 풀숲에서 태어나는 거 아닌가? 아 뭐야 이게 뭐야, 너 나랑 캐릭터가 똑같네? 염병? 이 영혼은 뭐야? 죽여! 뭐야? 어? 아! 아이 죄송합니다. <laughs> 야, 죄송합니다. 야, 이거, 이거 또 한다. 부섭에서는 너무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이제 공섭에 와서 공섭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 텐데, 공섭에는 피브이피가 굉장히 심하다고 하던데 사람들 근데 잘 만들어 놨네. 오 여기 지옥인가? 그거 야 그거 열어놨는데 문? 소이. 어 그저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데네. 이게 땅굴 파면 뭐가 나올라나? 이거 돌, 돌멩이도 안 캐지네. 이거 잘못 밑에 빠지면은 야 너 못 나온다잉? 저 멍청이 이거 가두자. 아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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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나와, 나오지 못하도록. 어, 저, 야, 저 친구 진짜로 밑으로 내려가려는데? 저 땅굴 파면 뭐 나오나? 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. 아 다시 돌아왔다. 여수 왔다 왔다. 이거 너희 집 가자. 아니 뭐야, 올, 올, 올메크 망치? 이거는 뭐 사람 죽이는 거야? 가자. 여기 아무것도 없던데 왜 가? 야 여기는 아까 그 혼자 가는 사람이 그 밑으로 내려가는 길인데? 뭐야? 어? 아 그렇게 해도 안 죽어? 아! 야 죽을 뻔했다! 야 씨. 야, 야, 지는 뭐야 이상한 거 먹으면서 피 채우고 나는 죽으란 소리가 이거. 야 일단 가자. 아! 야, 씨. 야 이거 뭐냐 이거. 야, 씨, 야, 깜짝 놀랐네. 야, 이거, 야, 옷이랑 다, 다 날라갔다. 야, 씨, 이제 삐뚤어질 테다. 죽여, 씨.
오케이! 일 킬! 오, 죽어버렸어 또. 와, 이거 내려가는 게 빡세네. 아, 야, 내가 아까 그 떨어져 죽었는데 아이템이 그래도 남아있는 것 같네? 아, 이거야? 아, 좋습니다. 아, 요렇게 떨어지는구나. 템이 약간 딱 그 자리에 안 있고. 오케이, 여기서 다시 또 철부츠 갑바 입고 체리랑. 아! 뭐야 이거? 야, 이씨. 야, 전쟁이다. <laughs> 이거 어떤 미친놈이냐. 야, 이씨. 야, 전쟁이다. 가자, 이씨. 일단 요, 요 친구들은 일단 넘어가고. 야, 이제서야 이제 배경을 보기 시작했네. 어, 여기는 근데, 뭐, 여기 용암 표, 용암, 이거 표현을 잘 해놨다. 야, 이거는 마크, 마크보다 더 잘해놨는 것 같은데. 마크는 그냥 그거잖아. 오, 여기 물 표현을 해놨네. 어, 뭐야. 야, 뭐 이상한 공간을 찾았다. 가자. 여기다. 어, 야, 여기 상자 있다. 블랙핸드 글라이더, 이건 뭐 하는 거야? 아, <laughs> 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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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글라이더야? 야, 그러면은 저 안에 더 털어보자. 저기 안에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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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뭐야? 보스다! 보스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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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씨!
I don't understand why you.